2022년 8월 9일 237 새가족훈련 메시지 포럼입니다. 예비된 자와 예비된 곳의 응답을 받는 비밀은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집중하려면 기도를 실제로 누려야 합니다. 기도를 실제로 누린다는 것은 영적 세계, 현장 세계, 글로벌 세계를 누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를 누리는 것은 세 가지 비밀인 정시기도, 무시기도, 집중기도를 누리는 것이고, 현장 세계를 누리는 것은 삶에서 with 임마누엘 oneness를 누리는 것이며, 글로벌 세계를 누리는 것은 오직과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갖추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집중하면 치유의 응답을 받고 제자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치유의 응답의 증거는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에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응답을 받게 되었고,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 사마리아의 치유의 응답이 일어났고, 사도행전 13장의 무속 현장, 16장의 점술 현장, 19장 우상 현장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집중을 통해 치유의 응답을 받는 곳을 예비된 곳이라고 합니다. 제자의 응답받은 증거는 12사도와 70인 제자가 일어난 것이며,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에 교회 살릴 중직자가 일어나게 되었고, 사도행전 19장 10절에서 10절 15절에 현장과 시대 살릴 전도자가 일어나게 되었고, 사도행전 16장 15절에 루디아, 17장 6절에 야손, 18장 1절 4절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같은 전도 제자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 집중으로 치유가 일어나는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제자를 예비된 자라고 합니다. 이처럼 기도를 실제로 누림으로써 치유가 일어나는 예비된 곳, 또 제자가 일어나는 예비된 자에 응답받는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